샌드맨, 오늘도 간식 줄 거지? 당연하지. 오늘의 간식은 신비아파트 스피닝 스턴트카. 사탕이 들어있어. 우와, 이거 뭐야? 완전 처음 보는 거네. 자동차인데. 후렉션 기어가 있어서 앞으로 밀면 힘차게 달려간대. 장애물에 부딪혀 앞바퀴가 들리면 회전하며 묘기를 부린대. 우와! 자동차랑 사탕이 들어있네. 오, 여기 멋진 신비님의 얼굴이 딱 그려져 있군. 우와, 자동차가 막 돌아간다. 더 넓은 곳에 가서 한번 해봐야겠다. 저 장난감 장애물에 부딪혀볼까? 돌진! 오! 돌진! 오! 저 사이를 빠져나갔어. 우와! 한 번 더! 오! 앞바퀴가 막 뱅글뱅글 도네. 오! 우와, 이 자동차 진짜 재밌다. 이제 사탕도 먹어봐야지. 어떤 캔디가 들어있으려나? 하얀색 캔디가 들어있네. 오, 요렇게 생겼어. 비타민인 것 같아. 이렇게나 많이? 아우, 맛있겠다. 이건 복숭아 맛이네. 한 개론 부족하지. 하나 더. 너무 맛있어. 응? 응? 갑자기 또 졸리잖아. 요즘 내가 잠을 잘 못 자나. 왜 이렇게 낮에 졸리지? 자야겠다. 으흐, 신비가 최면에 걸렸군. 신비, 보스레이드라는 경기가 새로 생겼다고 한다. 지하국대적을 쓰러뜨리면서 우리들의 고스트를 더 강력하게 훈련시켜보라고. 그래야 우리들의 고스트 소울을 많이 모을 수 있을 테니까 말이지. 네, 샌드맨님. 새로 나온 보스레이드 한번 해봐야겠다. 으악, 지하국대적 진짜 무시무시해 보여. 보스를 쓰러뜨리려면 공격 속도가 빠른 고스트를 써야 한다고 하더라고. 늑대인간한테 천상의 티아라 5 강화한 거 껴주고, 강명기한테도 천상의 티아라 5 강화한 거, 그리고 나머지는 조그만 애들로. 늑대인간 레벨은 24, 강명기 레벨은 21이야. 오, 보스레이드! 보스레이드에 들어왔더니 이렇게 돼있네. 지하국대적! 지옥의 왕 지하국대적에 맞서 다가오는 종말을 막아내야 합니다. 하루에 2번 도전할 수 있고, 난이도는 노멀이랑 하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 노멀을 클리어하면 보상들이 이렇게. 우와, 하드는 오, 멋진 장비들까지 있어. 오, 연습 모드도 있고 협동 도전도 있고 싱글 도전도 있어. 그럼 난 노멀로 싱글 도전. 우와, 진짜 무시무시해 보인다. 오, 지하국대적은 용암 위에 올라가 있네. 일단 작은 애들을 이렇게 흩어서 보낸 다음에 한쪽 라인에 늑대인간을 보내는 거지. 우와! 그리고 강명기도 늑대인간이랑 같은 라인으로. 오, 늑대인간 잘하고 있어! 우와! 지하국대적 레이저 진짜 무시무시하다! 증강도 써주고. 늑대인간 하나 더 보내줘야겠다. 오, 벌써 깼네. 클리어 보상으로 주얼이랑 강화석 제일 안 좋은 것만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엔 하드로 싱글 도전 해봐야겠다. 하드는 지하국대적이 엄청 강력하니까 조심해야 해. 스큐트 보내놓고, 으악! 레이저로 바로 없어졌고, 도리끼랑 귀면남매, 제일 끝에는 늑대인간 보내자. 늑대인간이 맞았는데? 다시 회복했네? 우와, 역시 아까보다 훨씬 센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강명기도 보내주고, 늑대인간이랑 강명기 잘하고 있어. 체력 다 깎인다. 없어져 버렸잖아. 역시 하드는 어렵네. 늑대인간 다시 보내주고 강명기 같이 또 늑대인간. 늑대인간 하나는 살아남았다. 강명기 또 하나 더 보내주고. 우와, 타워가 하나 깨졌잖아. 그래도 어쩔 수 없지. 강명기 하나 더 보내주고. 늑대인간 날려보내고 증강도 써주고. 47%. 우와, 한 번에 다 없애버렸어. 강명기 쓸 보내줘 볼까? 하나 더. 늑대인간도 하나 더. 큰일 났는데? 30%. 아, 어떡해. 다 없어졌다. 늑대인간 살았다. 시간이 얼마 없어. 아, 실패. 실패하면 도전 기회가 안 깎이네. 이대로 물러설 수 없지. 다시 도전. 귀면남매 보내고. 우와, 없어졌고. 스큐트 도리끼만 보내놓고 늑대인간도 보내자. 늑대인간 맞았지만 아직 살았다. 빨리 강명기도 같이 보내고.
좀 고스트들을 멀리 멀리 보내야겠다. 따다닥 붙이지 말고 좀 띄워서 이렇게. 아, 늑대인간이랑 강명기 당했다. 다시 늑대인간. 증강 써주고. 강명기 보내주고. 늑대인간 하나 더. 늑대인간이랑 강명기랑 엄청 잘하고 있어. 아, 저럴 줄 알았다. 강명기 두 마리 같이 보내놓고 늑대인간까지 증강도 써주고. 오! 거의 다 돼가! 우와! 오, 1분 3초 남았는데. 에이, 클리어 보상으로 코인이랑 강화석. 역시 좋은 건 안 준다니까. 지하국대적 밑에 열쇠로 잠겨진 것도 있네. 새로운 보스도 또 나올 건가 봐. 짜잔! 보스 레이드를 많이 많이 했더니 획득 보상으로 골드 ultimate 고스트 확장권도 받았고, 짜잔! 타락한 자의 왕관도 받았다고! 우와! 이거 지하국대적이 달고 있는 그 지옥의 신들 아닌가? 소환 시 필드에 소환된 적군 한 마리당 5만큼 공격력이 증가! 우와! 레이드 전용 특성도 있어! 고스트를 처치할 때마다 공격력을 5 증가, 체력을 15% 회복! 오, 진짜 좋은 것 같은데? 골드 ultimate 확장권 열어볼까? 오! 새로운 골드다! 남은 고스트는 ultimate 골드 이무기! 우와! 오, 이무기 금색으로 변하니까 진짜 멋있다! 미션 보상으로 미스터리 ultimate 고스트 확장권도 받았어! 골드 고스트를 포함한 ultimate 고스트 하나 획득할 수 있는 확장권이래! 이것도 열어볼까? 아, ultimate 웬디고. 어쨌든 지옥의 왕 지하국대적에 맞서서 종말을 막아냈어. 야호! 다음 보스 엄청 기다려진다.